진실한 공동체를 어떻게 경험하고 있으신가요?
어, 저는 저녁 텐 할 때가 가장 진실한 공동체라는 걸 느끼는 순간인 것 같은데요. 그날 하루를 말씀으로 잘 살았든 못 살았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꾸밈 없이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제 안에 떠오르는 많은 건강하지 않은 생각들에 대해서도 편하게 이야기하고 용납받고 또 그것을 어떻게 주님 안에서 다시 조정하고 새롭게 바라볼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할 수 있어서 저녁 텐 시간들을 통해서 가장 진실한 공동체를 누리고 있는 것 같아요.
처음부터 진실한 공동체를 경험했나요?
아니요. <laughs> 저는 처음에 여기 교회 왔을 때도 일 년 동안 막 그 예배 끝나고 도망가고 공동체의 마음을 잘 안 열었었는데 여기 랑방 들어와서도 사실 그런 시간들이 계속 됐었어요. 근데 그때마다 사랑방 여기 주변 공원을 산책하면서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그때 막 울고 그런 시간들을 지나고 또 그 이후에 마음이 덜 열리니까 사랑방 속에서 그런 게 진짜 경험이 되더라고요. 어, 여기 진짜 진실한 곳이고 나다울 수 있는 곳이라는 걸. 그래서 더 진실한 공동체를 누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진실한 공동체가 나에게 주는 의미란 무엇인가요?
어, 진실한 공동체란 저를 이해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게 되면서 저의 세계가 넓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